And it feels so good.
안녕 여러분. 정말 몇 년 만에 저의 자의로 이렇게 단발, 그것도 완전 짧은 단발을 진짜 몇 년 만에 했는데 단발을 한 기념으로 단발 메이크업이랑 이제 가을이라서 가을 색조를 또 이렇게 많이 쓰는데 메이크업 오랜만에 보고 싶다고 해주셔서 이런 가을 느낌 메이크업 한번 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열심히 한번 찍어봤으니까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메이크업 보러 가시죠. 지금 제 얼굴이 굉장히 부어있는 상태거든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사실 이 영상을 제가 세 번째 찍고 있어요. 어제 두 번을 찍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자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좀 예쁘게 단발을 세팅하고 보여드리고 싶었으나 어제 베이스 할 때 보니까 너무 답답해서 그냥 아예 지금 고정을 해놓고 해야겠어요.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 이 선크림도 진짜 좋거든요. 완전 수분크림처럼 발리는 그런 제형. 진짜 로션처럼 바를 수 있어요. 거울이 어디 갔지? 일단은 스파츌라로 이렇게 얇게 싹 한번 발라주고 렌즈를 끼고 시작할게요. 이거 미문도의 렌즈인데요. 이게 그레이 렌즈인데 그냥 그레이 같지 않고 살짝 브라운 같기도 하면서 뭔가 카키 같기도 하면서 오묘한 렌즈거든요. 이런 렌즈인데 보일려나? 갑자기 머리가 짧아지니까 좀 어색하려나 싶었는데 자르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직 지금 세팅된 모습이 아니라서 <laughs> 웃기긴 한데 좀 개운하지 않으세요? 보기에도? 요즘에 메이크업 방법이 살짝 달라졌는데 이큐트를 가서 예진님 메이크업 담당 쌤한테 메이크업을 받고 왔는데 예진님도 속상이셔가지고 제 얼굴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달라진 거 자세히 보여드려볼게요. 오늘 준비하고 바로 행사장에 가야 되거든요. 근데 보통 행사장에 가면은 사진을 많이 찍어야 되는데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찍을 일이 있을 때는 보통은 베이스를 조금 밝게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평소에 제 피부톤보다. 그래야지 사진에 잘 나오기도 하고 행사장마다 다 다르긴 한데 조명이 어떻게 돼 있을지를 몰라요. 변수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원래 내 그런 톤대로 하고 가면 사진을 찍었을 때 거울로 보고 있는 것보다 더 어둡게 찍히기도 하고 막 이래서 최대한 베이스를 좀 밝게 하는 게 좀 안전합니다. 파운데이션도 좀 밝게 깔 거예요. 그래서 목에도 미리 Serenity 발라주고 파운데이션은 이렇게 두 가지를 섞어서 발라볼 겁니다. 이게 좀 호수가 엄청 밝거든요. 에이 공공 번 진짜 밝은 컬러고 얘가 이십일 호 라이트 베이지예요.
이게 어느 정도로 밝냐면 거의 하얀색이야, 하얀색. 이 정도로 밝아요. 그리고 이게 지금 이십일 호. 이게 왜 이렇게 어둡지? 아무튼 그래서 요거 두 가지를 좀 섞으면 딱 이 정도의 컬러감이 되거든요. 이십일 호보다 살짝 밝은, 완전 얇게. 스펀지는 더분 스펀지에 물을 먹였습니다. 음, 그래, 바로 이거지. 아주 짭짭 먹네, 짭짭 먹어. 이거 두 개 파데 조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샵에서 이 VDL 파데를 진짜 많이 쓰시더라고요. 이렇게 한 겹 예쁘게 깔았거든요. 컨실러. 그냥 컨실러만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다크서클 너무 심해서 이거 써줘야 될 것 같아. 일단은 살짝 올려둔 거 이 필리밀리 팔백십일 번 브러쉬로 통통통 눌러주고요. 이거 맥의 컨실러 팔레트인데 여기 이 컬러로 저는 다크서클이 엄청 보랏빛이 많이 돈다고 해야 되나? 영역도 되게 넓게 퍼져 있어요. 이거 더툴랩의 이백이 번 스몰 컨실러 브러쉬인데 진짜 조그맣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완전 진짜 잡티 가리기용으로 최고예요. 마이 멜로디 파우더. 너무 귀여워. 아, 제가 원래 메이크업 영상 찍으면서 수다 진짜 많이 떠는데 세, 세 번째 <laughs> 촬영이라 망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초집중하느라고 지금 수다를 못 떨겠네. 음, 확실히 바닐라코 파우더가 늘 이것저것 써보지만 결국에 다시 이걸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 좀 투명하면서 딱 그 뽀송하게 유분기를 잘 잡아주니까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 볼에 진짜 엄청 큰 뾰루지가 났었었거든요. 이게 영원히 절대 죽어도 안 없어져가지고 이거 커버를 잘 해줘야 돼요. 일단 컨실러로 한번 이렇게 올려놓고 픽싱을 좀 오랫동안 시켜줘야 돼요. 좀 얇게 펼쳐놓고 픽싱을 시켜주겠습니다. 브로우를 그려볼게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댓글에서는 어떤 분들이 눈치를 채고 물어보셨었거든요. 한 두 달 전에 눈썹 반영구를 받았는데요. 이게 그냥 막 이렇게 꽉 채워서 하는 그런 반영구가 아니라 한 올 한 올 그리는 그런 반영구인데 그냥 민낯일 때는 괜찮은데 메이크업 할 때 뭔가 컬러가 마음에 안 들더라고. 이게 딱 그 잉크가 파운데이션이랑 만나면 뭔가 특유의 그 잉크 색깔이 너무 많이 올라오면서 별로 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거를 최대한 뭔가 컬러감을 맞추는 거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거든요. 섀도우로 살짝 빈 곳을 채워주고요. 브로우 마스카라로. 그러고 나서 이제 반영구 해놓은 거니까 반영구를 해놓은 결들은 검정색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컨실러 펜슬로 살짝 커버를 해줘야 돼요.
모양도 살짝 원래 제가 그렸던 것보다 산이 너무 높게 디자인이 돼가지고 그냥 이게 메이크업 안 했을 때 민낯일 때는 괜찮은데 메이크업 할 때는 또 제가 원하는 딱 모양이 있으니까. 이렇게 컨실러 펜슬 그리고 나서 이 쿠모의 fingertip 이 브러쉬 이걸로 이렇게 눌러주면 완전 딱 밀착돼서 커버가 됩니다. 이 반영구 한 개. 이렇게 이 정도만 해줘도 반영구가 잘 커버가 되거든요. 이 아까 여기 커버한 거 가장자리 먼저 톡톡톡 올린 다음에 커버할 곳을 톡톡 쳐주고 파우더 쳐주고. 에스쁘아의 스틱 shading Cool Gray. 아니 미큐트에서 제가 요즘에 여기를 아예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밑에를 쳐주셨는데도 제가 원하는 느낌대로 코 모양이 잡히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좀 코 쉐딩을 다시 모양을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파우더 타입으로 좀 넓게 프라이머를 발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페리페라에서 증정으로 주신 건데 뭐 어디서 줬는지 모르겠네. 넓게 깔아줍니다. 그리고 특히 요, 여기 뭔가 여기가 저는 눈썹 뼈가 여기까지 있어서 이게 딱 걸쳐가지고 블렌딩이 안 되더라고. 그래서 프라이머를 조금 발라놓고 블렌딩이 잘 되게끔. 메이크업 하기 전에 면봉으로 한번 눈곱을 싹 정리를 해주세요. 이따가 눈 앞머리랑 이런 데 다 메이크업을 할 건데 그때 가서 이미 다 아이라인으로 다 그려놨는데 그때 눈곱이 다시 그때 빼려면 진짜 너무 짜증나거든요. 프로아이 팔레트예요. 라떼는 선임. 완전 가을 뮤트의 정석의 색감이에요. 딱 가을에 쓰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컬러감인데 오늘 제가 다른 팔레트들에 있는 이런 조금 조금씩의 컬러들을 써야 되긴 하거든요. 어쨌든 오늘 메인의 팔레트는 요 라떼는 선임이라는 거. 누드 밸런스 베이스 컬러 전체적으로 깔아줄게요. 양을 좀 조절을 잘 해주고 나서 깔아줍니다. 오늘 거의 이 전체 면적에다가 진짜 은은하게 다 깔을 거라서 베이스 컬러도 이렇게 완전 넓게 그냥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돼요. 그다음 이 두 번째 컬러 샌드 쉐어링이라는 컬러인데 이렇게 밑색이 있는 섀도우인데 안에 엄청 은은한 글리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넓게 펴바르면 은은하게 글리터가 반짝반짝이는? 이것도 전체적으로 글리터 입자가 엄청 크거나 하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봤을 때 모래 알갱이, 이 이름처럼 모래 알갱이처럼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옆에 두 가지 컬러 점차 점차 퍼뜨려줄 거예요. 물들이듯이.
여기 진짜 눈썹 뼈 아래까지 넓게 이 두 가지 색상. 팔레트 자체가 되게 비슷한 컬러감의 톤이라서 은은한 느낌으로 올라간다 해야 되나? 과하지 않게 퍼지듯이 할 거예요. 애교살 모양을 미큐트에서 조금 바꿔서 해주셨었는데 진짜 마음에 들었어가지고 오늘 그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의 애교살을 보면 여기 앞에가 엄청 좁아요. 여기는 살짝 이렇게 엄청 좁았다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끊긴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여기, 여기로 이렇게 올라가요. 이 뒤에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뒤에까지 이 눈꼬리 끝나는 데까지는 그래도 연장을 시켜줘야 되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 있어서 눈이 조금 답답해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 일단 여기 앞에를 여기 이렇게 그림자가 있거든요. 여기를 살짝 지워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있던 거를 이렇게 돼 있던 거를 이렇게 만들어준다 생각하고 여기 앞에를 살짝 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얘를 살짝 지워서 이렇게 꺼내주는 거지. 브러쉬로 좀 풀어주면 자연스럽거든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뒤에까지 한번 싹 밝혀주는 거예요. 그림자도 아까 이렇게 일자로 꺼내줬잖아요. 그 모양에 맞춰서 그림자를 넣어줍니다. 블러쉬 컨펌 카페인 충전 두 가지 컬러 섞어가지고 이렇게 억지 웃음을 지어야지 영역이 잘 보여서 뷰러를 먼저 해주고, 제가 이거 이십 대 초반에 진짜 잘 쓰던 뷰러인데 요즘에 다시 쓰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각도가 더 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러고 나서 마스카라를 일단 해줍니다. WAKEMAKE 펜슬 라이너 뮤티드 브라운 이걸로 점막을 먼저 채우고, 그리고 여기 앞에도 이렇게 점막만 일단 채워놓은 상태에서 피카소 칠일팔 브러쉬 이 고동색 컬러 눈 뜬 상태에서 눈 뜬 상태로 한번 딱 체크를 해주고 각도 바꿔서 그려줍니다. 이렇게 눈을 내리 깔았을 때 여기가 이렇게 떠 있잖아요, 지금. 이거를 지금 미리 이렇게 다 연결을 굳이 안 해놔도 됩니다. 그리고 이런 완전 얇은 브러쉬, 피카소 프루프 십이 번 브러쉬인데요. 이걸로 눈 앞머리를 틔워줄 건데 원래 제가 항상 이렇게 이렇게 뾰족하게 일자로 여기를 빼줬거든요. 근데 샵에서 이렇게 눈을 위쪽으로 이렇게 터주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했더니 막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눈 앞머리가 트여 보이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에는 저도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미큐트에서 영업을 당한 제품인데 삼각존 해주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이런 팥죽 컬러 있죠? 이런 거. 어떤 걸 써도 상관없습니다. 펜슬 타입 해주고 섀도우로 한 번 더. 컨실러 펜슬로 삼각존을 아주 살짝만 내려줘요. 클리오 펜슬 중에 바닐라 베이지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눈 앞에 언더 여기 이렇게 트여줄 거예요. 앞에 각을 이렇게 만들어준다고 딱 생각하면 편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앞에도 트고 이렇게 위에로도 트고 눈 뒤쪽도 트고 이렇게 다 트는 겁니다. 메이블린의 리퀴드 라이너거든요. 이런 브라운 애쉬 컬러인데요. 지속력이 진짜 좋고 절대 지워지지가 않더라고. 위에다가 한번 싹 그려줍니다. 아까 라이너 가이드로 그린 고동색 컬러. 모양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줘요. 얹어줘요. 중간 컬러로 한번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아까 이 카페인 충전. 카페인 충전 오늘 많이 하네. 여기 한번 쓱 전체적으로 연결해주고요. 애교살 한 번 더 정리해주겠습니다. 이 언더 앞에를 트여놨기 때문에 이제 영역을 잡는 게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살짝 쉬머한 이런 애교살 섀도우 있죠? 그걸로 일단 여기 제일 나와 보여야 되는 홀리카 쌍테 라이너 한번 잡아줄게요. 블링톡 속눈썹을 사용을 해줄 건데 제가 요즘에 속눈썹 붙이는 방법도 조금 달라져가지고 풀이 좀 마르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얘 짜놓고 얘 마를 때까지 다른 거를 먼저 하고 있겠습니다. 속눈썹 붙여보겠습니다. 눈 꼬리에만 붙일 거라서 십일 밀리미터나 십이 밀리미터짜리 붙이면 되는데요. 저는 십일 밀리미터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속눈썹들이 되게 아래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밑에다 묻혀버리면 속눈썹이 엄청 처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디다 붙이냐면 아까 아이라인 그린 살 있잖아요. 속눈썹 위에 살.
이렇게 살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더에 페이크 래쉬도 점막에다가 붙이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 속눈썹 풀을 저는 흰색을 써가지고 뭔가 살짝 이렇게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런 리퀴드 타입 펜슬 라이너로 그냥 콕콕 눌러주면 완전 감쪽같이 없어집니다. 이 네이밍의 에버닌이라는 크림 블러셔 쓸 거고요. 스펀지에다가 살짝 줘서 이게 광택감이 살짝 도는 이 정도 컬러감이거든요. 쉐딩했던 부분이랑 자연스럽게 좀 연결시키면서 발라줘요. 이런 느낌? 여기에다가 바닐라코의 멜로우니스 이런 컬러고요. 완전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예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요즘에 셀카 찍었을 때 거의 다 이걸로 블러셔를 바르고 있었어요. 콧등 그다음에 조금 심심하니까 이 에버닌을 여기 코끝에다가 이게 살짝 광택감이 도니까 이렇게 코끝에 해줘도 예쁜 것 같아요. 그 블러셔 올렸을 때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닌 쉐딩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입체감이 있게 픽서를 한번 더 뿌려줄게요. 오늘은 행사장을 가니까 이 매직 실러도 써줄게요. 드디어 입술을 발라보겠습니다. 클리오 피치 베이지. 아래까지 한번 싹 그려주고 요즘 진짜 자주 바르는 립이 이거예요. 산호밤. 여름에 영상 찍었을 때도 이거 발랐던 메이크업 했었는데 제가 진짜 그냥 원래 가을 색감 좋아하니까 여름이든 아니든 그냥 막 썼는데 이게 딱 가을에 바르기 너무 예쁜 컬러예요. 이렇게 제가 요즘에 이거랑 너무 예쁜 조합을 찾았거든요. 하트퍼센트의 베어누드. 이게 컬러가 진짜 그냥 너무 예뻐요. 돌았어요. 색깔만 보면은 어, 너무 탁한 거 아니야 싶은데 조금 냅두면 광택감이랑 진짜 너무 붉지도 않고 너무 브라운도 아닌 딱 예쁜 톤이 되거든요. 제가 늘 글로스 바르듯이 여기 안쪽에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 가장자리 완전 외곽 쪽에 이렇게 톡톡.
이렇게 하면 전체적으로 막 반짝반짝거리지 않아도 딱 예쁜 정도의 글로시 립이 됩니다. 입술산 위에 그림자. 이거는 더샘의 오트 컬러. 오늘 뭔가 점을 그리고 싶어요. 제니처럼. 여기다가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면 약간 이런 음영 컬러를 위에다가 살짝 눌러주면 더 점 같아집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하이라이터가 남았어요. 어제 사실 하이라이터를 잘못 발라서 개 망한 거였거든요. 정말 신중하게 안 하던 하이라이터 바르지 말고 원래 하던 이거 쓸 거예요. 글립에서 요, 요 컬러, 약간 샴페인 컬러? 그냥 손가락으로 여기 한번 콩 찍어주고 여기 아시죠? 제가 조금 이 밑쪽에다가 하이라이터 넣는 거? 살짝 이렇게 뭔가 사각형 느낌으로 넣어주는 게 좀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오프라 하이라이터의 서울. 얘가 엄청 발색이 잘 되는 편이라서 완전 살짝만 눈 앞머리 조금 더 코 안쪽까지 들어와서 콕 찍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 쉐딩 넣었던 데 바깥 부분. 여기가 해주고 안 해주고가 은근히 사진에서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어서 요 라인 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원래 눈썹 뼈 밑에다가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넣잖아요. 근데 저는 눈동자 위에 여기에다가 하이라이트를 넣었어요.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끝이고 드디어 끝이고. <laughs> 짠! 여러분 이렇게 머리도 다 하고 왔습니다. 살짝 wet한 느낌이 나면 예쁠 것 같아서 이 wet hair 하는 방법은 진짜 별거 없거든요. 혹시 궁금하시면 나중에 이런 단발머리 스타일링을 한번 영상으로 또 찍어보면 어떨까. 아, 이 여기 이 텍스처가 예쁜데 여기가 지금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네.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저는 얼른 준비하고 행사장으로 한번 가볼 거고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쉽지 않은 촬영이었어. 대여정을 거친 촬영이었어. 근데 오늘 촬영한 게 훨씬 훨씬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And it feels so good. So good. And it feels so good.